예, 중개사 남기태입니다. 최우선 변제권이라는 얘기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경매에 있어서 경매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많이 듣는 얘기 중에 하나실 텐데 이 부분에 있어서 중개사님들도 잘 모르시는 부분들이 많아서 제가 이 부분은 같이 계시는 중개사님들한테 설명을 드렸고, 그리고 경매에 있어서 혹은 우리가 이제 주택임대차 보호법에 있어서 모르는 부분을 하나하나 알아가는데 그 부분을 누가 정리를 해주시느냐, 대학원 강의를 듣는데 이분이 지금 정리를 해주고 계십니다. 강은현 교수님이신데 저도 경매에 있어서 좀 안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하나하나 이제 정리를 해서 들으니까 제 머릿속에 굉장히 좀 각인되는 것 같습니다. 청담동에 있는 실사례를 바탕으로 할 텐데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들어갈게요. 예, 여기 이제 강은현 교수님 이제 사진 나와 있는데 이분하고 이제 같이 매주 만나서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1시간 반 동안 굉장히 열강을 해주시는데 강은현 교수님께서 저한테 책을 주셨습니다. 예, 저자한테 직접 받은 책이라 굉장히 영광스럽게 잘 보고 있습니다. 예, 다음 얘기 한번 들어가 볼게요. 예, 강남구 청담동에 매물 보고 계시는데 하나의 어떤 주소지에서 7개가 나왔습니다. 이게 뭐 우리 이제 청담동만의 얘기가 아닌데 분양이 되지 않아서 이 부분에 이제 이자 감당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매물로 나온 요런 상황들을 보고 계십니다. 근데 여기에서 뭐 그분들 분양하시는 분들은 좀 안 된 얘기지만 뭐 다 이제 끝난 거고, 근데 우리 임차인들 있지 않습니까? 그럼 임차인들 상황을 우리는 알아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 부분에 있어서 한번 보려고 하고 있어요. 자, 여기에 있어서 우리 임차인 봅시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 경매는 사실은 대항력 있는 임차인이 존재하지 않아서 그냥 물건에 있어서 이게 가치가 있냐 없냐만 보면 돼. 근데 문제는 뭐냐면은 우리가 이 최우선 변제권에 있어서 임차인의 역할, 그리고 중개사가 이거 중개를 했을 거 아닙니까? 그죠? 이 부분에 있어서 좀 집중적으로 포커스를 맞춰볼게요. 만약에 중개사가 이런 설명을 해. 2023년 7월 5일 날 입주를 하게 되면 여기 이제 요게 그 최우선 변제권의 변천사거든요. 2023년 2월 21일부터는 서울 지역의 최대 보증금의 합의 1억 6,500 이하면 5,500만 원까지 받을 수가 있습니다 라고 설명을 했어. 이거 어떻게 되냐? 이거 틀리다고. 왜? 말소 기준 등기 상의 날짜가 여기에서는 기준이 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은 우리는 최우선 변제권에 있어서 요걸 보셔야 됩니다. 2020년 10월 6일 날이 기준이 됩니다. 그럼 어디 구간에 들어가냐? 바로 요 구간에 들어갑니다. 이분이 받으실 수 있는 최대 보증금은 3,700이야.
예. 그래서 중개사님이 만약에 2023년 2월 21일 날이 이게 우선 변제권의 기준일이니 이분은 5천만 원을 전체를 다 받으실 수 있다. 요 보증금, 월세 보증금 5천만 원을 다 받으실 수 있다라고 설명을 하면은 이거 중개사님이 실수하셔서 이거 구상권 들어올 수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거 알고 계시라고 제가 설명을 드린 거고, 그리고 중개사님들한테 설명을 좀 드렸습니다. 이 부분을. 우리 어떤 게 기준이 되는지, 어떤 게 날짜가 가장 빠른지를 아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 실수하지 마시라고. 이거 같은 경우에는 근저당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월세 아닙니까? 그죠? 요 월세 보증금이 10개월치 조금 넘어가는 금액이라 이 부분은 중개사님도 그렇고 가볍게 계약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임차인분들도 에이구 뭐 10개월 버티면 되는데 라는 생각으로 하시면 돼. 이거 크게 문제 있는 건 아니거든요. 근데 문제는 뭐냐. 만약에 그 임차인께서 나 이거 경매 들어가는 걸 알고 이렇게 한 것이냐, 만약에 따지고 들어가면 우리는 할 말이 없다고. 근데 만약에 여기에 있어서 우리가 정확하게 설명을 했다. 이 부분을 2020년 10월 6일이 기준 등기이니 3,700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라고 설명을 했으면 아무 문제가 없어요. 근데 5천만 원 다 받으실 수 있다라고 설명을 했다? 이거 문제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있어서 중개사님들이나 아니면 다른 어떤 권리 분석에 있어서 명확한 기준을 세워놓고 들어가시지 않으면은 이 부분에 있어서는 임차인한테 설명할 때는 굉장히 틀린 얘기가 됩니다. 경매의 전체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전혀 틀린 얘기가 없어요. 여기는. 왜? 대항력 없어. 이 부분은 경매에 낙찰받은 자가 전혀 신경 쓰지 않아도 되는 부분입니다. 그죠? 가치만 판단하면 돼. 이게 지금 금액이 15억 정도로 나와 있는데 감정가격이 15억 2천으로 되어 있습니다. 요 가치만 보시면 되는데 우리가 전체적인 판도를 다 보려고 하는 겁니다. 예, 그래서 이 부분은 15억 2천, 경매를 하시려는 분들은 15억 2천만 보시면 되나, 여기에 있어서 우리가 설명을 할 때 임차인도 봐야 되잖아. 이런 매물들을 봤을 때 임차인한테 설명하실 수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중개사님들이. 그리고 두 번째, 우리 임차인분들도 내가 권리가 어떻게 되는지는 아셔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좀 설명을 드렸습니다. 예, 중개업을 하면서 참 많은 매물들을 봅니다. 아, 이거 진짜 중개하면 안 되는데 이런 매물도 있고, 아, 이 정도면은 뭐 충분히 중개가 가능하겠다라는 매물도 있습니다. 요 매물 같은 경우에는 크게 문제가 안 됐던 부분이 뭐냐면은 월세야. 그리고 월세의 금액이 10개월치라 경매가 넘어간다고 해도 임차인이 10개월 이상을 버티게 되면 사실은 문제 없는 거 아닙니까? 근데 문제는 뭐냐면은 임차인께서 나 이거 경매 때문에 매우 스트레스를 받았어. 당신이 잘못 얘기를 했으니 중개사가 당신이 책임져 라고 하면 할 말이 없는 매물이고, 그리고 우리 임차인 입장에서도, 우리가 세입자 입장에서도 권리 분석을 정확하게 하셔서 들어가시면은 더욱더 불안하지 않게 내가 보증금도 보장을 받으면서 그리고 편안하게 좀 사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영상을 준비해 봤습니다. 경매에 있어서 몇 개의 거짓말 중에 하나가 최우선 변제권 그리고 유치권이라고 있는데 요거 경매 하나하나 풀어나가면서 제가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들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 다음에도 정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